한번 불러볼까요? 불러볼까요? 도로 나가시네. 우리 친구들 대답이 없으니까 불러볼까요? 네. 자, 김지훈 선생님 시작. 오, 깜짝이야. 네, 빨리 나오세요.
아, 예, 빨리 나왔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반갑습니다. 인사 한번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윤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 무슨 날이라고요? 무슨 날? 부활주일. 자, 우리가 앞에 뭐라고 써 있어요, 여기? 이거 읽을 수 있는 사람? 읽어봐요, 우진이. 시작. 부활하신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말씀의 제목은 뭐예요? 라고 시작하기 전에 기도할까요? 믿음, 소망, 사랑. 기도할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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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주일 우리를 불러주셔서, 우리 친구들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찬양하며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이 시간 우리 친구들 말씀에 잘 집중하여서 말씀 잘 듣고 우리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친구들, 부활절이 뭐예요? 오늘 부활하신 예수님인데 부활절이 뭔지 아는 사람? 민준이, 그래요. 좀 의심적인데? 이번에 부활절이 뭐예요? <laughs> 자, 현정이 부활절이 뭐예요? 아, 예수님 부활하셨다. 틀리지 않았어요. 그렇죠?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그 일을 이렇게 기독교에서 어렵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살아나신 예수님을 기념하는 축일이에요. 자, 오늘 제목 한번 따라 읽어봅시다. 예수님의 부활. 사실일까? 따라해볼까? 이렇게 귀엽게? 사실일까? 사실일까? 와, 우리 우진이 표정까지 사실일까? 이랬는데. 자, 한번 말씀을 따라 읽어봅시다. 우리 5절 상반절, 하반절은 선생님과 친구들이 읽고 아래 우리 6절 상반절은 제가 읽어볼게요. 시작!
어찌하여 살아있는 자를 죽은 자 가운데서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느니라. 여기 계시지 않고 어떻게 되셨다고요? 살아나셨느니라. 자, 우리 친구들, 소설책하고 역사책 차이점이 뭘까요? 오늘도 좀 너무 어렵다, 그죠? 아, 차이점! 빨간색, 파란색. 이야, 맞아요. 빨간색하고 <laughs> 파란색이 차이점이에요. 이야, 똑똑한데? 자, 소설책. 예를 들어서 우리 친구들이 쌤한테 예수 파워 이렇게 하면 쌤 어떻게 돼요? 예수 파워 하면 쌤이 막 그거 맞으면 이거 영화 보고 하는 거예요? 유튜브에서 이런 거 하지 마요. 어쨌든 친구들 <laughs> 맞았어요. 쌤이 맞아가지고 예수 파워 맞아가지고 병원에 가서 자식 밥 먹고 다시 나타나서 친구들한테 왔는데 친구들 예수 파워! 또 맞으면 이런 걸 소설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어낸 이야기, 소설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지어낸 이야기, 막 꾸며낸 이야기를 소설이라고 하고, 역사책은 뭐예요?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들을 그림 그리는 게 아니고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를 기록한 것을 역사책이라고 해요. 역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성경은? 성경은 어떨까요? 성경에는요, 많은 기적의 이야기들이 나와요. 무슨 기적들이 있냐면, 그림 보여요, 친구들? 이게 무슨 이야기인지 아는 사람? 그림 보고. <laughs> 그래, 민지가. 아, 민지 열정, 로이 열정 좋아요? 이거 무슨 이야기야, 이거? 성경에서 어떤 이야기야? 어떤 기적의 이야기야, 이거? 홍해 바다가 갈라진 이야기 들어본 사람, 이거 아는 사람? 알아요, 알아요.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많아. 옛날에 들었어요. 도라에몽에서 봤어요. 홍해 바다 갈라진 이야기를. 자, 이게 뭐냐면 바다가 갈라져서 벽을 이루고 그 바다 갈라진 땅이 드러난 부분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경책에 봤죠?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애굽에서 이렇게 도망갈 때 하나님께서 기적을 보여주신 거예요. 바다가 갈라져서 그 가운데로 걸어가는 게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말이 안 돼요. 말이 안 되지만 이걸 누가 하셨다고?
예수님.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이거 본 사람 있어? 없어요. 봤어요? 봤구나. 봤어요? 바다 갈라진 거 봤어요? 와, 좋겠다. 쌤 한 번도 못 봤는데. 에? 임원에서 봤어요? 임원에 뭐예요? 바다가 갈라지고. 자, 이렇게 바다가 갈라진 이야기도 있고, 또 무슨 이야기가 있냐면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되었어요. 친구들, 물이 있는데 이게 변해서 포도주가 됐어요. 이게 말이 돼요? 근데 누가 하셨어 이거? 예수님께서 가나 혼인잔치 때 보여주신 기적이에요. 예건아!
예건아, 물이 변해서 포도주스가 됐어. 이게 말이 돼? 말이 안 돼. 예건이, 근데 이건 성경에 나와 있는 이야기예요. 믿어요, 안 믿어요? 믿어요? 믿어요. 아멘. 훌륭한 믿음이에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성경을 보면 많은 기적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이거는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예요. 왜냐면 우리는 성경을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의 부활, 기적귀가 아니고 기적, 기적, 기적귀 아니에요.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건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것 사실일까? 진짜일까? 아, 우리 현정이 믿음에 그래요. 좋아요. <laughs> 예수님께서 죽었다가 살아나셨다고 성경에 나와 있어요. 자, 예수님 시대의 무덤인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이렇게 돌로 문 딱 열고 돌 치워서 이 안에 이렇게 시신, 죽은 사람의 시체를 올려놓는 것인데 그 시신이 사라져 버렸어. 예수님께서 돌아가셔서 예수님의 시신을 이 무덤에 놓았는데 예수님의 시체가 없어져 버렸어. 오잉? 어디 갔지? 시체? 정말 살아나셨을까? 부활하셨을까? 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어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가장 먼저 처음으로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사람은 누굴까요? 막달라 마리아와 예수님을 따르던 여자들이었는데, 자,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그 여자들이 한편으로는 예수님이 없어진 걸 보고 무섭고 또 한편으로는 큰 기쁨으로 무덤을 떠나서 다름질하는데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셔서 나타나셔서 평안하냐 하시거늘 이라고 성경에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이 여자들이 만나고 11사도와 모든 사람들에게 이것을 알렸어요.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들어보세요. 우리가 예수님의 시신을 보려고 이렇게 무덤에 갔는데 예수님의 시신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서 그래서 우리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어요. 정말 성경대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실 거라고 하셨는데 정말 그 말씀대로 다시 살아나셨어요. 다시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그래요. 그거 보세요. <laughs> 다율아, 예수님께서 정말로 부활하셨어요 라고 이렇게 전했어요, 여자들이. 그래서 예수님께서 정말 부활하셨는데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본 사람들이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예수님을 따르던 여자들이었습니다. 이 여자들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을까요?
이 여자들 말고 또 누가 보았냐면 파란 글씨만 보니까 게바에게 보이시고 12제자에게 보이시고 500여 형제에게 일시에 보이셨다라고 돼 있는데, 게바는 베드로예요. 베드로, 그리고 12제자, 그리고 500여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목격하고 보았대요. 정말 한 사람만 보고 두 사람 이렇게 조금 사람이 조금만 봤다면 이 한 사람 두 사람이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정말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렇게 얘기했으면 시간이 흐르면 이 사람들이, 더 많은 사람들이 뻥치네, 거짓말하지 마. 예수님께서 어떻게 사람이 죽었다 어떻게 다시 살아나냐? 뻥치네, 이 뻥쟁이! 이렇게 하면은 묻혀질 수도 없어질 수도 있는 이야기지만 성경에 뭐라 나왔어요? 게바도 보았고 베드로도 보았고 12제자도 보았고 500의 형제가 보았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너무나도 많은 사람들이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하고 봤다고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확실한 증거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난 사람들의 삶의 변화인데요. 무슨 그림이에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됐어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잘 안 보여요? 아, 그래요. 십자가는 보이죠? 저기 사람이 달려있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돌아가셨을 때 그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했던 제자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도망갔어요.
묶였어요. 묶였어요. 그래서 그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끝까지 따르겠다고 했던 제자들이, 특히 베드로는 예수님 다 버린다고 해도 나는 결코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했던 베드로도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했어요. 예수님 알지 너? 그러니까 저 몰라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너 예수님 알잖아? 아니요, 몰라요. 모르는 사람이에요. 나 정말로 모르는 사람이에요. 라고 세 번이나 부인했어요. 근데 우리가 이렇게 말한 베드로만 기억하고 있는데요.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냐면 제자들이 어떻게? 다 예수를 버리고 도망하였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했던 제자들이 부활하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만나고 어떻게 되었냐면, 부활하신 예수님을 다시 만나고 어떻게 되었냐면, 전에는 도망갔지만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보고는 이 부활하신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서 자기 목숨까지 걸고 정말 생명을 걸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하는 부활의 증인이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순교한 사람, 가장 먼저 죽은 사람이 야고보라고 하는 제자인데요. 전에는 도망갔지만 예수님 몰라요 하고 도망갔지만 이 야고보는요, 자기의 목숨을 걸고 생명까지 다 바쳐서 예수님의 부활하심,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셨음을 증거하며 전하는 그런 사람이 됩니다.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사람들의 변화는 이런 것들이에요. 전에는 도망했지만 이제는 부활하신 예수님을 증거하지 않고는 배기지 못하는 예수님의 살아나신 부활하심을 전하는 부활의 증인이 됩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어요. 부활하셨어요. 이것을 믿어요?
네.
예수님의 부활하셨음을 믿어요?
네.
왜 죽으셨죠? 왜 죽으셨죠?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 때문에, 우리의 죄를 대속해 주시려고. 그리고 이 왜? 왜? 또 왜? 우리 죄 때문에 왜? 우리를 너무 사랑하셔서, 우리 유치부 친구들을 너무 사랑하셔서 죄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비참한 우리들의 인생을 구원해 주시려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이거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많을까 적을까? 교회 안 다니는 사람 알까 모를까? 우리 교회 안 다니는 엄마, 아빠, 우리 친구들, 친구들의 친구들, 이거를 모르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을 믿어야 천국 갈 수 있어요. 예수님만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십니다. 이거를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될까? 아, 시크하게, 그렇게 시크하게 전도하면 되잖아요. 맞아요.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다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목숨까지 걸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증인이 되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이것을 모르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에게, 교회 다니지 아니하는 엄마에게, 아빠에게 예수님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어야 천국 갈 수 있어요. 우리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혀 달려 죽으셨어요. 그리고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이거를 전해줘야 돼요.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 이렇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고 목숨까지 걸며 증인이 되었던 제자들처럼 우리 유치부 친구들도 다시 살아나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 우리 부활의 멋진 증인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